할렐루야. 오늘도 성도님들의 삶에 피난처 되시는 예수님을 만나는 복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저께 말씀드렸듯이 여호수아서를 생선의 세 토막으로 나누어 본다 그러면 머리, 몸통, 꼬리. 그래서 머리에 해당하는 1장부터 12장까지는 가나안 땅 진입과 정복에 대한 내용으로, 그리고 몸통에 해당하는 13장부터 21장까지는 지파별로 땅을 분배하는 장면으로, 그리고 22장부터 24장까지는 이제 꼬리에 해당하는 부분으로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뉩니다. 어저께 말씀드린 거 기억나시죠? 네, 스불론, <laughs> 잇사갈 막 이런 것만 기억하시면 안 되는데 <laughs> 근데 그 중에 그 몸통에 해당하는 이 지파별 땅 분배를 한번 보면 요단강을 기준으로 동편하고 서편 그 땅을 다 이렇게 분배를 해주고, 그리고 개인별로는, 그러니까 지파별로 땅을 분배해주고 개인별로는 갈렙하고 여호수아에게 땅을 분배해주고, 그리고 21장에 가면은 내일 본문이겠죠. 21장에 가면은 레위인에게 땅을 분배하는데, 그 전에 오늘 20장 본문 도피성에 대해서 나옵니다. 이 도피 한번 따라해볼까요? 도피성. 도피성은 살아가는 중에 실수로 잘못해서 사람을 죽일 수가 있잖아요. 과실치사 같은 거죠. 운전을 하다가 잘못해서 고의가 아닌데 사람을 쳐서, 그런 실수로 사람을 죽였을 때 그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든 성입니다. 요단강 동편의 세 개, 서편의 세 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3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해 보복자를 피할 곳이니라. 뭐 이런 거죠. 예를 들면은 어떤 사람이 산에 가서 도끼로 나무를 하려고 있는 힘을 다해서 휘두르는데 도끼날이 이렇게 하다가 잘못해서 빠져서 옆에 사람이 맞아서 죽는 일이 벌어졌다고 했을 때 그 죽음을 당한 사람의 가족이 피해 보복자로서 그 고의로 죽이지 않았지만 그 사람을 살해할 수 있는 피해 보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지 중에 죄를 범한 자를 죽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도피성 제도를 마련하셔서 그를 피신하도록 한 것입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왜냐하면은 이 도피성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처럼 모형을 은혜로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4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 성읍들 중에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읍의 장로들의 귀에 자기의 사건을 말할 것이요, 그들은 그를 성읍에 받아들여 한 곳을 주어 자기들 중에 거주하게 하는 것이죠. 피해 보복자가 이제 가족 중에 한 명으로서 복수를 하려는 사람을 말하는 건데 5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피해 보복자가 그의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 미워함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였음이라. 그러니까 과실치사를 했지만 본인의 원치 않는 것으로 과실로 치사를 했지만 보호를 해주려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6절에 보면요, 그 도피성에 그러면 언제 이렇게 얼마나 머물러야 되는지 그 억류 기간에 대해서 규정이 나오는데, 과실치사로 살인죄를 지은 자의 억류 규정 한번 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언제까지 도피성에, 내가 잘못해서 실수를 했어요. 그 도피성에 피했는데 언제까지 그 도피성에 억류되고 숨어 지내라고 나옵니까? 중요한 질문이죠. 재판을 받기까지 혹은 대제사장이 죽을 때 그 도피성에 갔더니 도피성이 6개 정도가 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전역에 굉장히 많죠. 근데 그 도피성에 피해서 갔는데 대제사장이 죽으면 자유가 되는 것입니다. 자기 집으로 돌아갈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살인죄와 같은 큰 죄잖아요. 근데 대제사장의 죽음이 모든 죄에 마침표를 찍는 상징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한 것이죠. 대제사장의 죽음이 왜? 그 대제사장이 죽으면 그 대제사장의 죽음의 의미는 그 사람의 죄값을 위해서 죽어졌다는 대속적인 죽음의 의미를 갖게 되어서 그 사람이 지은 모든 죄에 마침표를 찍고 죄를 사하고 사함을 받고 이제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중요한 것인데, 이 도피성의 이야기, 그리고 이 도피성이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그림자처럼 보여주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 대제사장이라고 그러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대제사장이라고 그러잖아요. 이 예수님 대제사장의 이 예수님의 죽음, 대속적인 죽음이 우리의 모든 죄에 마침표를 찍어주는 줄 믿습니다. 그렇죠. 그런 의미가 있는 것이죠. 이 도피성의 살인자가 대제사장의 죽음을 통해서 자기의 고향 땅 본향으로 돌아갈 소망을 갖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 죄인들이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의 본향으로 들어갈 영원한 소망을 갖게 되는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면 1절부터 3절까지는 도피성에 대한 이제 규례를 하나님께서 정해주시고, 또 4절부터 6절까지는 어떻게 운영을 하라, 그런 운영 규정에 대한 내용이었다면, 이 7절하고 8절은 전국에 산재한 도피성의 수와 위치를 말해주는데 지명을 6가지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동편에 3개, 요단 서편에 3개, 총 6개인데 이렇게 많은 도피성을 둔 이유는 왜냐하면 전체 성이 48개이기 때문에 거의 8개당 하나 정도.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도피성을 둔 이유는 평소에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가지만 실수해서 넘어졌을 때도 언제든지 다시 일어나서 재개할 수 있는 방법을 기록한 제도이기도 한 것이죠. 이런 걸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부족하고 실수하고 넘어지고 연약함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그때마다 도피성 대신 예수님을 의지함으로 일어나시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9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을 위하여 선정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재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도망하여 그가 회중 앞에 설 때까지 피해 보복자의 손에 죽지 아니하게 하기 위함이라. 이게 도피성에 대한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는 구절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도피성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라 그랬죠. 성경에는 많은 아름다운 상징들이 나옵니다. 목자, 그죠? 예수님을 상징하는 거죠. 생명의 떡, 떡이지만 아름답죠. <laughs> 예수님을 상징하는. 그 다음에 빛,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들인데 도피성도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도피성은 민수기 35장, 신명기 4장, 신명기 19장, 오늘 여호수아 20장, 그러니까 4번이나 언급이 되는데 이만큼 하나님께서 도피성 제도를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는 것입니다. 도피성은 하나님의 자비와 공의를 드러내줍니다. 보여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죽지 않습니까? 나이를 먹어서 우리는 언젠간 죽습니다. 여기 안 죽는 분 안 계시죠? 우리가 왜 죽죠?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우리의 죽음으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내가 죄인이 아니다, 그런 사람은 늙지도 않아야 되고 죽지도 않아야 되는 것이죠. 즉 하나님의 공의는 죽음, 그러니까 죄의 대가가 있다는 것입니다. 죄는 반드시 대가가 있는데 그것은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도피성은 하나님의 이 철저한 공의와 함께, 죄인은 죽어야 된다는 공의와 함께 자비, 하나님의 자비, 깊은 자비로 살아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죄인은 죽어야 되는 공의와 죄인을 살리시려는 하나님의 자비가 만나는 그곳이 도피성인 것이고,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만나는 곳이 십자가 아닙니까? 또 도피성 안에 있으면 안전한 것이죠. 부지중에 죄를 지었더라도 과실치사를 할지라도 죽을 죄를 지으면 보수자가 합법적으로 와서 함무라비 법정 같은 그 시대의 상황 보면 합법적으로 죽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도피성이라는 제도를 만들으셔서 이 안에 오면 안전하게 해놓으셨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가 안전한 줄 믿습니다. 근데 더 놀라운 건 뭐냐면 이 도피성에 있는 대제사장이 죽으면 도피성에서 해방돼서 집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이것이 놀라운 것이죠. 제가 만약에 이걸 생각을 해봤어요. 본문을 묵상할 때 내가 죄를 잘못해서 과실치사를 했는데 도피성에 피해 들어갔어요. 그러면은 이제 거기서 나오면은 보복자가 죽일 수 있기 때문에 조마조마하면서 그 안에서만 구금돼서 살아가야겠죠. 평생을 그렇게 살아야 되고 보호수감소 같은 데서 평생을 조마조마하면서 살아야 될 텐데, 그럼 제가 뭘 바라겠습니까? 미안하지만 대제사장이 <laughs> 죽는 날을 바랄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죠. 왜냐하면 그래야 내 진정한 자유가 오기 때문에. 대제사장의 죽음이 있으면 내가 이 지긋지긋한 감옥 같은 곳에서 나아갈 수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지혜와 부요의 비밀이 여기서 우리에게 계시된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이 내가 마땅히 죄인으로서 죽어야 할 처참한 그 십자가에 그 자리에서 내가 죽어야 되는데 죄인인 나를 대신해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속적인 죽음을 죽으셨기 때문에 내가 죽어야 되는 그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대신 죽으셨기 때문에 그 대속의 은혜로 인해서 우리가 자유와 생명을 얻게 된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대신 죽었다는 것을, 이것을 보여주는 것이 도피성인 것입니다.
내가 죽어야 할 그 자리, 십자가, 그 참혹한 죄의 죽음을 나 대신 주님께서 죽으셨다는 것, 그리하여 우리의 죄가 사함을 마침표를 찍으면서, 죄에 마침표를 찍으면서 온전한 사함을 얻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도피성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이 도피성은요, 동편과 서편에 6개를 두어서 어느 지파의 어떤 사람이든 쉽게 도망갈 수 있게 해놓은 특징이 있습니다. 배려이죠. 만약에 강이 있다면 다리를 놓으라고 되어 있고, 그래서 누구든지 어렵지 않게 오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차별 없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가 있어서 도피성에는 우거하는 이방인들도 들어올 수 있게 되었고, 도피성의 특징 중에 하나는 24시간 열려 있었다는 것입니다. 언제든지 나아갈 수 있죠. 그리고 성 안에 들어가면 도피성 아까 그 자리를 주고 음식도 주게 되어 있었습니다. 언제나 음식이 예비되어 있는 예수님의 모습 같죠. 언제든지 누구든지 차별 없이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구약의 도피성은 모양입니다. 모형이라 그러죠. 예수님은 도피성의 실제이십니다. 예수님은 구약의 도피성보다 훨씬 더 가까이 계세요. 도피성은 6개 정도밖에 없지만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지 않습니까? 훨씬 더 가까이 계시고 우리와 항상 함께 임마누엘 하시는 줄 믿습니다. 도피성은 과실치사의 죄만 용서해 주시지만 예수님은 과실로 지은 죄뿐만 아니라 주홍같이 붉은 우리의 어떤 고의적인 죄까지도 공의의 심판 가운데 그 대속적인 죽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 죽음의 심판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십니다. 무엇보다 그리스도는 일시적인 피난처가 아니라 우리의 영원한 피난처가 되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6장 37절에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어 쫓지 아니하리라. 우리의 모든 삶의 문제들은 도피성 대신 예수님께 피하고 예수님 안에 거하는, 그러니까 예수님 품에 안기고 예수님의 그 피 묻은 옷자락을 붙잡고 영원히 그 품에 거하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매 순간 예수님 품으로 피해 들어가서 예수님 품에 안기고 그 안에 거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도피성 되신 예수님의 품으로 피해 들어가 그 품에 안기어 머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죄에 마침표를 찍어주신 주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늘 예수님께 피하고 예수님의 품 안에 머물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한번 외치고 자유롭게 기도하시다 돌아가겠습니다. 주여.